오과 한국 생활이 어때요? 들어봅시다. 다음을 잘 듣고 질문에 답하세요.
일. 자가 씨, 지금 밖에 날씨가 어때요?
비가 많이 와요.
더워요?
아니요. 바람이 불어요.
이. 자가 씨, 몽골은 요즘 날씨가 어때요?
요즘 날씨가 아주 좋고 바람이 좀 불어요.
삼.
아미르 씨, 한국 음식이 어때요?
아주 맛있어요.
매워요?
아니요. 괜찮아요. 일. 자가 씨, 지금 밖에 날씨가 어때요?
비가 많이 와요.
더워요?
아니요. 바람이 불어요.
이. 자가 씨, 몽골은 요즘 날씨가 어때요?
요즘 날씨가 아주 좋고 바람이 좀 불어요.
삼.
아미르 씨, 한국 음식이 어때요?
아주 맛있어요.
매워요?
아니요. 괜찮아요.